오늘이 이천십칠 년도 십이월 삼십일일입니다. 마지막 주일 그리고 마지막 날입니다. 한 해를 시작하는 것이 엊그제 같았는데 벌써 또 한 해의 마지막에 와 있습니다. 시간이라는 것이 평소에는 잘 모릅니다. 그런데 오늘같이 마지막 날이 된다든지 연말이 된다든지 하면 시간 가는 것이 참 빠르다. 벌써 또 한 해 갔네 하고 그렇게 생각하게 됩니다. 우리 하와이 고속도로에는 보통 속도 제한이 있는데 하와이에서는 오십오 마일 속도 제한입니다. 그런데 엘에이나 본토에 가시면 속도 제한이 좀 높습니다. 그래서 칠십 마일, 육십 마일. 하와이에서 오십오 마일 운전하다가 칠십 마일 운전하려고 보면 좀 무섭습니다. 독일 같은 데는 속도 제한이 없다고 그러잖아요. 백이십 마일, 뭐 백삼십 마일 달리는데 그때는 공포감을 느낍니다. 여기 계신 분들 중에서는 시간이 오십 마일로 흐르는 분도 계시고 아마 육십 마일로 흐르는 분도 계시고 칠십 마일로 시간이 가시는 분도 계실 것입니다. 팔십 마일로 달리면 굉장히 무섭습니다. 공포감을 느낍니다. 언제 종말이 다가올지 모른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에베소서에는 세월을 아끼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그러므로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주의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라. 여러분, 회사에 다니는 사람은 연말이면 연말 정산을 합니다. 그동안 회사가 운영이 잘 됐는지 못했는지 연말에 결산을 하게 됩니다. 학교 다니는 학생들은 학기말 시험을 봅니다. 그동안 공부를 잘했는지 못했는지 시험을 봐서 평가를 하게 됩니다. 여러분, 분명히 우리에게는 마지막 결산의 날이 있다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심판이 있을 것입니다. 마지막 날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살아왔는지 분명히 결산하고 심판한다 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우리에게 분명히 결산의 때가 있고 심판이 있고 또 그때를 준비하며 살아라 하는 말씀이 바로 오늘 마태복음 이십오 장 본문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에는 심판에 대한 말씀이 참 많이 나옵니다. 특히 마태복음 이십사 장, 이십오 장은 심판에 대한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설교하실 때에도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서 우리에게 심판이 있다. 그리고 그때 심판을 준비하며 살아라 하는 말씀이 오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 여러분 다 잘 아다시피 달란트 비유입니다. 달란트 비유. 교회 오래 다니신 분들은 아마 여러 번 설교 들으셨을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은 또 오늘대로 말씀을 통해서 은혜 받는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달란트 비유는 세 가지로 이렇게 구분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주인이 세, 세 명의 하인들에게 돈을 맡기는 부분이 있고, 그리고 두 번째는 세 명의 하인이 그 돈을 관리하는 부분이 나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마지막에 주인이 다시 돌아와서 결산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첫 번째 주인이 돈을 맡기는 것과 두 번째 하인들이 돈을 관리하는 부분은 간단하게 언급만 하고 지나갑니다. 그런데 세 번째 주인이 돌아와서 결산하는 거에 대해서는 굉장히 자세하게 길게 그 성경의 나-, 내용이 나오고 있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이 본문의 말씀은 주인이 돌아와서 결산한다 하는 데에 핵심이 있다. 그렇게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저는 오늘 이 마지막 주일에 오늘 말씀을 통해서 주인이 다시 오셔서 결산하는 날에 저와 여러분이 대비하시면서 살았으면 좋겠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주인이 분명히 다시 오시는데 우리는 거기에 대한 계획과 목표가 있어야 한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앞으로의 그런 마지막 날 결산을 위한 어떤 계획과 또는 목표가 있으십니까? 하와이에 살면서 참 좋은 것은요, 무슨 특별한 계획과 목표가 없어도 살 수 있다 하는 것입니다. 하와이에 살면서 어제가 오늘 같고 오늘이 내일 같고 내일이 뭐 오늘 같습니다. 날씨도 기후도 오는 사람도 가는 사람도 만나는 사람도 다 그 사람이 그 사람입니다. 그래서 별로 계획이나 목표가 없어도 뭐 그렇게 사시는 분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오늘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분명히 우리에게 신앙적인 어떤 계획과 목표가 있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적어도 오늘같이 한 해를 마무리하는 한 해 마지막에 있어서 내년도 나는 어떻게 신앙생활 하겠다 하는 그런 각오 정도는 되어 있어야 한다 하는 것입니다. 매년 여러분 마지막 날이고 새해가 있는데, 이렇게 매년 마지막 날이고 새해가 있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새로운 계획과 새로운 목표로 다시 생활할 수 있는, 다시 살아갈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이 십이월 삼십일일이고 내일이 일월 일일인데 뭐 다른 게 있나요? 별로 다른 건 없습니다. 그저 해가 떠서 해가 지는 거 이십사 시간 다 똑같습니다. 그런데 하나 다른 것은 우리가 내일부터는 새로운 계획과 새로운 목표로 출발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내일은 다시 새로워질 수 있다는 것이 다르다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이천십팔 년이라는 새로운 한 해를 주실 것입니다. 이 한 해에 아무런 계획도 없이 아무런 목표도 없이 산다는 것은 목표가 있는 사람과 없는 사람은 완전히 다르다 하는 거예요. 여러분, 권투 선수가 그냥 목표도 없이 허공에 주먹질하는 거 봤습니까? 달리기 하는 사람이 목표도 없이 달리는 사람 봤어요. 우리에게는 분명히 한 해를 맞이하면서 새로운 목표와 그리고 새로운 계획이 있어야 한다 하는 거예요. 천구백오십 년도에 예일 대학에서 졸업생들을 상대로 설문을 조사했습니다. 당신의 목표가 있느냐 없느냐. 그리고 이십 년이 지난 다음에 그 졸업생들 상대로 비교를 해봤더니 구십삼 대 구십칠 대 삼. 모든 면에서요, 계획과 목표가 있는 사람이 압도적으로 앞서가더라 하는 그런 결론을 얻었다는 것이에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천십팔 년 한 해를 살아갈 것입니다. 그러나 목표가 분명한 사람과 목표가 없는 사람은 분명히 다르다 하는 겁니다. 다르다 하는 것이에요. 오늘 말씀에 두 사람이 칭찬을 받았습니다. 다섯 달란트 받은 사람과 두 달란트 받은 사람이 주인으로부터 잘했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하는 칭찬을 받았습니다.
여기 금 한 달란트는 지금으로 말하면 약 십만 달러라 이렇게 볼 수 있는 돈입니다. 그런데 이 두 사람이 주인으로부터 칭찬받은 이유가 뭐냐 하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에는 그 두 사람이 칭찬받은 이유가 분명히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한번 다시 보면은요, 다섯 달란트 받은 자는 바로 가서 그것으로 장사하여 또 다섯 달란트를 남기고, 두 달란트를 받은 자도 그같이 하여 또 두 달란트를 남겼으되. 여기에서 몇 달란트를 남겼느냐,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바로 가서 두 달란트 받은 사람도 그같이 하여. 여러분, 여기에서 중요한 것은요, 두 사람이 칭찬받은 이유는 자기가 받은 달란트를 바로 가서 활용했다는 사실입니다. 주인이 주는 그 달란트를 바로 가서 활용했다 하는 거예요. 그러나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과거에는 이 사람이 안전하게 땅에 묻어뒀다 그렇게 해석을 했습니다. 그러나 요즘은 그 해석이 좀 다릅니다. 요즘은 이 사람이 남보다 적게 받아가지고 화가 나서 그냥 땅속에 묻었다 그렇게 해석합니다. 불평이 많았다 하는 것입니다. 자기가 받은 달란트 활용하지 않았습니다. 묻어뒀습니다. 그래서 주인으로부터 책망을 받았다 하는 거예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에게도 분명히 하나님께서 주신 달란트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에게는 적으나 크나 하나님으로부터 달란트를 받았습니다. 내가 할 수 있는 재능, 내가 할 수 있는 일, 내가 할 수 있는 능력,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달란트다 하는 것이에요. 여러분도 그렇게 믿으시기 바랍니다. 저와 여러분 모두에게 하나님께서 달란트를 주셨습니다. 그런데 그 달란트가 다 다르다 하는 거예요. 다 똑같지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다 서울대학 나온 거 아닙니다. 하버드 대학 나온 거 아닙니다. 우리의 머리가 다 아인슈타인 같이 그렇게 명석한 머리들이 아닐 수 있다 하는 거예요. 그러나 나만 가지고 있는 달란트는 있다 하는 겁니다. 다섯 달란트 받은 사람이 있는가 하면 두 달란트 받은 사람이 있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달란트가 크고 적고에 대해서 불평할 필요가 없다 하는 겁니다. 예? 여러분, 내 머리가 나쁘다고 뭐 괴로워할 필요도 없습니다. 그나마 머리 주신 게 감사하지.
내가 못생겼다고 불평할 것도 없습니다. 그게 나에게 주신 거예요. 에? 그저 나는 그것을 잘 활용하느냐 안 하느냐, 그것이 중요하다 하는 거예요. 저는 오늘 마지막 시간을 맞이해서 목사로서 참 생각이 많습니다. 많은 생각을 해봅니다. 내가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달란트를 그냥 묻어두고 있지는 않은지, 얼마나 활용하고 있는지. 내가 하나님 보시기에 정말 이천십칠 년도라는 그런 귀한 시간을 그냥 허비하지는 않았는지, 목회를 한다고 하면서 남에게 마음 상하는 일이 없었는지, 내가 해야 할 일에 충성을 다하지 못했는지 깊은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또 가만히 생각해보면 참 여러 가지 부끄러운 것들이 많습니다. 아직도 회개해야 할 것이 많고 아직도 기도할 일이 많습니다. 이 시간을 빌어서 혹시 제가 잘못한 거 있으면 여러분들 다 용서해 주시기 바랍니다. 교회가 잘못한 거 있어도 다 너그럽게 용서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도 여러분, 저는 이천십칠 년도 한 해 복받은 해입니다. 이천십칠 년도 일 년 동안 우리 교회가 행복했습니다. 지난번 재직회 때 보셨듯이 우리, 우리 교회 매우 안정된 그러한 교회입니다. 많은 하와이 사람들이 부러워하고요. 다른 교회 목회자들이 우리 교회 참 부러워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가정적으로도 저는 올해 아무 일이 없었습니다. 참 좋은 일들만 많았습니다. 거기에 손자까지 봤습니다. 낳기가 힘들지 낳아놓고 보니까 잘 커요. 지금까지 지내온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또 한편으로 생각하면 하나님 앞에 참 죄송하고 부끄러운 것들이 많습니다. 만약 하나님께서 저에게 물으실 때 너 하나님께 칭찬받을 게 뭐냐라고 묻는다면, 물으신다면 저는 뭐라 그럴까요? 할 말이 없습니다. 고개를 떨굴 수밖에 없습니다. 너에게 맡겨준 직분 잘 감당했냐 물으신다면 아마 대답을 못할 것입니다. 교인들을 한 사람 한 사람 내 몸같이 사랑했냐라고 물으신다면 역시 할 말이 없습니다.
오늘 마지막을 맞이하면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달란트를 내가 좀 더 적극적으로 활용해 볼 걸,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를 좀 더 적극적으로 베풀어 볼 걸 하는 그런 생각을 깊이 하게 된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오늘 다짐합니다. 나는 내년도에는 더 하나님 앞에 충성된 종이 되어야지. 이 다음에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는 날 저와 여러분 하나님께로부터 잘했다 충성된 종아 하는 그런 칭찬 들으시는 것이 저의 목표가 되고 또 여러분의 목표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잘하였도다 충성된 종아. 저만 종입니까? 여러분 왜 가만히 있어요? 여러분에게 하시는 말입니다. 잘하였도다 충성된 종아. 이천십팔 년도는 하나님께로부터 칭찬받는 사람이 되자 하는 겁니다. 하나님께로부터 칭찬받는 저와 여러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성경에 칭찬받은 사람들을 보면은요, 무슨 큰 일을 해서 칭찬받은 게 아닙니다. 아주 조그만 일, 아주 작은 일을 하면서 하나님 앞에 칭찬받은 사람들이 참 많이 나옵니다. 성경에 보시면 예수님의 제자 안드레가 예수님으로부터 칭찬을 받았는데요. 안드레는 뭐 위대한 그런 제자는 아닙니다. 그저 형 베드로하고 고기 잡고 있다가 예수님이 오셔서 그저 형과 함께 예수님 따른 그런 제자 되었습니다. 안드레가 뭐 별로 크게 한 일은 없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칭찬을 하셨거든요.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안드레는 자기 친구에게 달려갔습니다. 친구에게 가서 말합니다. 와 보라. 딱 이 한마디 한 거예요. 와 보라. 예수님께서는 이 한마디 말씀을 칭찬해 주셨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와 보라 하는 것이 어렵습니까? 쉽습니까? 쉬우면 한번 따라 하시고 어려우면 하지 마세요. 와 보라. <laughs> 나는 내년도에 예배 참석 잘 해야지. 어렵습니까? 쉽습니까? 쉬운 사람만 한번 따라 하시기 바랍니다. 나는 내년도 예배 참석 잘 해야지. 누가 아멘 안 했어요. 따라 하랬죠. 나는 내년도에 성경 봐야지. 힘듭니까? 어렵습니까? 여러분, 이런 목표, 이런 목표 세우고 계획 세우는 게 힘들어요. 우리 주님께서는요, 이 한마디에도 칭찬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예배 참석하는 것, 성경 구절 한 송, 한 구절 암송하는 것. 여러분, 성경이라도 있잖아요. 성경, 찬송가 보면은 찬송가 한 장이라도 정말 처음부터 끝까지 부를 수 있는 것. 한번 가서 오늘 집에 가셔서 보세요. 여러분이 자신 있게 처음부터 끝까지 부를 수 있는 찬송이 몇 개나 되는지. 내년도에는 그렇게 했으면 좋겠어요. 우리 예배부장님, 장로님만 동의하시면은 예배 시간에 한 구절씩 성경 구절 암송하는 시간 가지려고 합니다. 그날 설교, 어, 설교에 나온 그 구절이라도 하나 암송했으면 좋겠다. 근데 매주 한 개씩 암송하기는 너무 힘드니까 한 달 동안 계속 암송하는 거예요. 예배 시간에. 그러면 아무리 돌이라도 조금은 되지 않을까요? 그리고 지금 한국에서 몇 교회가 실시하고 있는데 우리 교회도 한번 했으면 좋겠는데요. 성경 구절 암송하고 나서 자기가 좋아하는 찬송을 부르는 겁니다. 각자 찬송이 다 다릅니다. 자기가 좋아하는 찬송 일 절만이라도 주일날 하나님 앞에 나와서 아버지께 찬양하는 거예요. 그때는 반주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누구를 맞춰서 칠 수도 없습니다. 각자 자기의 음성대로, 각자의 자기의 톤대로, 자기의 능력대로 찬송 일 절 부르는 거야. 우리도 그렇게 한번 해볼까요? 기회 봐서. 네. 여러분, 우리가 무슨 계획을 세우고 목표를 세우는 건 그날 세우는 게 아니에요. 그 전에 세우는 겁니다. 내일 아침에 일찍 일어나야지 하고 계획 세우는 거 내일 아침에 일어나서 하나요? 아니잖아요. 그 전에 하잖아요. 이천십팔 년도에 계획과 목표 언제 세워요? 그 전에 세우는 겁니다. 바로 이 시간이라도 늦기 전에 세우는 겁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잖아요. 계획이 있는 것과 없는 것은 다르잖아요. 뭔가 계획으로 세워서 신앙적으로 우리가 살아가도록 노력해야 되는데 언제 하느냐? 혹시 아직까지도 못하신 분, 지금 이 순간에도 좀 다짐하셨으면 좋겠다 하는 거예요. 이천십팔 년도는 내가 예배 참석 잘해야지, 성경 읽어야지, 이런 계획, 여러분 어려운 계획도 아니고 또 내년에 가서 할 것도 아니에요. 바로 이 자리에서 해도 되는 거예요. 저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요, 정말 우리가 이천십칠 년도를 마감하고 이천십팔 년도를 맞이하면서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것, 하나님이 내게 은혜 베푸시고 달란트 주시고 시간 주신 것, 우리가 최대한 활용하자 하는 거예요. 그냥 덮어주지 말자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다음에 우리 하나님께서 결산하는 날 우리 모두가 하나님 앞에 칭찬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잘하였도다, 충성된 종아 하는 그런 칭찬 저와 여러분이 받으셨으면 좋겠다 하는 거예요. 여러분, 내년도 계획과 목표가 무엇입니까? 전도하자, 와보라, 예배 참석 잘하자, 성경 읽자, 이런 말씀을 전하면서 제 속으로 생각했습니다. 혹시 이런 것들이 다 목사의 욕심 아니냐. 사람이 많이 나오는 것, 교회가 부흥되는 것, 헌금이 많이 나오는 것, 다 목사의 욕심일 수가 있습니다. 목사를 위해서 예배 참석하자, 전도하자, 설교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정말 중요한 것은 하나님 앞에 저와 여러분이 충성을 다했느냐, 최선을 다했느냐, 그것이 더 중요한 줄로 믿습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칭찬받는 것이 더 중요하다 하는 겁니다. 내가 최선을 다했느냐, 여러분 그것이 더 중요합니다. 내가 정말 내년도에 한 해도 충성한, 최선을 다한 그러한 사람이 되느냐, 그것이 중요하다 하는 겁니다.
오늘 말씀을 보시면 다섯 달란트 받은 사람은 다섯 달란트를 남겼습니다. 두 달란트를 받은 사람은 두 달란트를 남겼습니다. 여러분, 이게 여러분 그냥 달란트만 생각하지 마시고 자기가 받은 것 두 배로 남겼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업하시는 분들 아시잖아요. 자기가 사업하면서 두 배로 남기는 일 흔합니까? 쉬운 일입니까? 에? 무슨 장사를 시작해가지고 에? 이렇게 두 배 남긴다면 누가 망할 사람 있어요? 망할 사람 없습니다. 응? 여러분, 이렇게 두 배를 남겼다는 것은요, 그만큼 하나님이 축복해 주셨다는 증거입니다. 최선을 다하는 사람, 충성을 다하는 사람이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자기의 두 배가 남은 거예요. 저는 이 두 사람의 자세는 긍정적인 자세라고 보는 겁니다. 긍정적인 거예요. 뭐든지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최선을 다하고 충성을 다할 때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에게 맡겨진 그 달란트를 우리가 최선을 다할 때 하나님께서는 더 많은 것으로 주시더라 하는 거예요. 이런 사람들에게 마지막 날 하나님께서 칭찬해 주신다 하는 겁니다. 주신 것을 가지고 최선을 다해서 부지런히 열심히 그렇게 일했던 두 종들, 두 사람의 종들. 여러분, 이분, 이, 이 사람들은 기분 나쁘다고 해서 마음에 안 든다고 해서 하나님이 주신 것 묻어두지 않았다 하는 것이죠. 자기가 있는 것 최소한의 최대한의 충성을 다하고 최선을 다했을 때 주인께서 말하는 거예요. 다 같이 읽습니다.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으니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라. 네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이런 크신 칭찬, 저와 여러분 마지막 날에 우리 하나님으로부터 받으시는 크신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이천십팔 년도 좋은 계획과 목표를 가지시고 최선을 다하시고 충성을 다하셔서 주님의 크신 축복이, 칭찬이 넘쳐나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